굉장히 잘 만들어진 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유엔 참전 용사의 명예 선양 등에 관한 법률, 유엔 참전 용사법, 이런 법이 대한민국에 있다라고 하는 거를 제가 처음 알았어요. 국가보훈부에서 관장하고 있는 그런 법이고요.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요. 생긴 지가 몇 년 안 되는 그런 법률인데 목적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헌신한 유엔 참전 용사의 명예를 선양하고 유엔 참전 국가의 우호를 증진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국가 이미지를 제고하고 자유민주주의 발전에 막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와, 씨, 왜 갑자기 저 목적을 읽는데 울컥하는 마음이 들지? 당연한 이야기라는데 왜 지금 우리는 울컥해야 됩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법률을 쭉 보면 맨 끝에 5조를 보겠습니다. 5조에 보면 유엔군 참전의 날 및 유엔 참전 용사 국제 추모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6.25 전쟁에 참전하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한 유엔 참전국의 공헌을 기리기 위해서 매년 7월 27일을 유엔군 참전의 날로 한다. 7월 27일이 정전협정 기념일인데 그날이 이제는 유엔군 참전의 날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저기 2항은 잘렸는데 11월 11일은 빼빼로데이 <laughs> 아니겠습니까? 저하고는 상관없는 빼빼로데이인데 그 빼빼로데이가 무슨 날이냐? 법적으로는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의 날이에요. 기억을 하세요. 7월 27일, 11월 11일. 11월 11일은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의 날, 제목에 나와 있죠. 그 다음에 7월 27일은 유엔군 참전의 날. 그래서 7월 27일이 언제였느냐? 오늘이 29일이니까 엊그저께가 7월 27일이었잖아요. 뭐가 있었느냐? 기념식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뭐 이런저런 그 사업도 하는데 기념식이 언제 있었냐면 7월 27일, 저기 입력한 날짜가 7월 27일 오전 10시 37일이죠. 그런데 누가 기념사를 하느냐? 김민석 국무총리가 기념사를 하고요. 가운데 국기가 쭉 있습니다. 가운데 그 태극기 있고 왼쪽에 유엔기 있고 그 왼쪽에 미국 국기가 있고 그 태극기 오른쪽에 영국의 유니언 잭이 있고 미국의 그 미국 국기 왼쪽에 그 호주 국기가 있고 그 왼쪽에 캐나다 국기가 있고 영국 국기 오른쪽에는 무슨 나라 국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유엔군 참전한 그 유엔군 참전의 날이 7월 27일이고 그날 김민석 국무총리가 일요일이었는데 기념사를 했었습니다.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에 김민석 총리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고귀한 희생에 우리 그 모든 국민들은 보답해야 된다. 저 사람이 저기 제비어 브론슨인가 보다. 난 누군가 했네. 보니까 그 오른쪽에 유엔군 사령관이니까 당연히 와야지. 김민석 총리님 무지무지하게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 그 참전의 날 기념식에 김민석 총리님 말고 이재명 대통령님이 가셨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뭐 어쨌든 대통령님은 무지하게 바쁘실 테니까 지금 뭐 관세 협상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쨌든 총리님이 참석하셔가지고 이렇게 악수도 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기념사에서 그 유엔군들의 그 우리나라를 도와준 여러 그 우방들의 고귀한 희생에 보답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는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다음 페이지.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 행사한 다음 날이었을 거예요. 하루 전이었으니까. 제가 좀 전에 캡처한 거거든요. 김민웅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한미군을 본국으로 돌아가게 해야 된다. 이 이야기예요. 주한미군을 본국으로 돌아가게 해야 한다. 이거를 영어로 하면 네 글자로, 그 영어로 하면은 세 글자로, 한국말로 하면 네 글자로 뭐가 됩니까? Yankee go home. Yankee go home 하면 네 글자고요. 양키가 하나의 단어, go, home 세 글자고. 그러니까 김민웅이라고 한 사람이 유엔군 참전의 날 바로 다음 날 Yankee go home을 외친 거예요. 제가 86년에 대학 갔더니 맨날 부른 노래가 뭐였냐면, 저도 그냥 막 따라서 불렀는데 반전반핵 <laughs> Yankee go home 맨날 구호를 갖다가 이렇게 외쳤어요. 뭐 그 아직도 그 노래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뭐 제국의 뭐 발톱이 뭐 이강토 이산화를 뭐 할퀴고 간 상처에 뭐 성조기만 뭐 나부껴 그러면서 민족의 뭐 운명이 풍전등화다 뭐 이 땅에 뭐 젊은이들아 뭐 어깨 걸고 나가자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끝나는 게 반전 반핵 Yankee go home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때는 북한이 핵이 없었을 때야. 그때 주한미군에 핵이 있을 거라고 사람들이 의심하니까 반전, 반핵, 양키는 go home해라. 지금이 40년 전입니까? 지금이 1985년입니까? 주한미군을 본국으로 돌아가게 해야 된대. 제국주의래, 제국주의. 미국이 제국주의래. 미국이 제국주의면요, 우리나라는 수탈당해가지고 농업국가로 남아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그 지금 뭐 하여튼 <laughs> 트럼프가 하는 게 조금 뭐 이렇게 과하다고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미국은 제국주의고 우리나라는 수탈당해가지고 헐벗은 그러한 민족이냐? 아직도 40년 전 사고방식에 그 갇혀있는 사람이 김민웅인가?
트럼프 미국은 양키 제국주의의 끝판이래. 그 다음에 한미동맹은 제국주의의 아가리에 우리를 쳐넣는 것과 다를 바가 없대. 아유, 저 김민웅 씨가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저렇게 제국주의의 아가리에 대한민국을 쳐넣는 것과 마찬가지다. 우리 세대에는 반드시 양키 제국주의가 이 땅에서 물러나도록 합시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국주의 지배에 굴종하는 것이다. 제국주의 이념은 끝난 지가 오래됐어요. 막스가 주장한 게 뭐냐면, 막스는 공산주의를 주장한 거고요. 레닌이 주장한 게 제국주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레닌이 저세상 간 지가 벌써 100년, 100년도 더 전 아닌가? 아니다, 100년까지는 안 됐나? 한 100년쯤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소련이 붕괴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제국주의 운운하면서 그 아가리 운운하고 그런단 말입니까? 그 다음 페이지. 한미동맹은 우리 목에 건 족쇄다. 어이구 씨. <laughs> 한미동맹이 우리의 목에 건 족쇄입니까? 아니면은 북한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그야말로 뭐 그러한 뭐랄까 방패입니까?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뭐 노암 촘스키, 언제적 노암 촘스키냐. 참 어쨌든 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누가? 김민웅이라고 한 사람이. 다음 페이지 좀 띄워봐 주세요. 그러면서 저 밑에 보면은 맨 밑에 촛불 행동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미국은 한국을 전쟁에 끌어들이지 말아라. 한미동맹은 전쟁 동맹이 아니다. 전쟁 동맹 아닙니다. 한미동맹은 대한민국을 방위하기 위한 동맹이에요. 북한은 뭘 갖고 있습니까? 핵을 가지고 있고 핵을 쏠 수 있는 미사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북한의 핵을 제대로 탐지할 수조차 없어요. 그 다음 페이지. 그래서 저 촛불 행동 성명을 김민웅이 다시 또 인용을 했는데, 미국은 한국을 전쟁에 끌어들이지 말라 뭐 그러면서 뭐 주한미군 방위 분담도 늘리고 뭐 미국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미국을 어마어마하게 비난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좀 띄워봐 주세요. 뭐 그래가지고 뭐 저런 이야기 촛불 행동 성명을 딱 냈는데, 촛불 행동이 어떤 데냐면요, 촛불 행동이 2020년 1월에 설립이 된 거예요. 2020년 1월이면 뭐가 있었습니까? 그때 조국 사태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 검찰총장은 윤석열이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조국이 그때 법무부 장관하고 막 그랬을 때였을 거예요. 그러다가 조국이 물러나고 추미애가 법무부 장관 했었나? 어쨌든 그래서 2020년에 결국은 조국 윤석열 검찰 아니다. 그때 추미애가 법무부 장관이고 윤석열이 검찰총장이었을 거고요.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제 뭐 계기다 못해가지고 나와서 정치 시작하고 그게 2021년인가? 아유, 잘 모르겠네. 어쨌든 막 왔다 갔다 하네요. 근데 어쨌든 저 조국 사태 때 만들어진 게 촛불 행동이고 2020년 1월에 그때 김민웅이 조금 전에 보였던 김민웅이 그 촛불 행동에 상임 공동 대표였어요. 그런데 저 김민웅은 누구냐? 뭐 많은 사람들이 다 아시겠지만 김민웅 조금 전에 보였던 조금 전에 기념식에서 기념사를 아주 훌륭하게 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김민석 국무총리의 친형이에요. 그래서 김민웅이 어떤 사람이냐면 1956년생이니까 우리 나이로 69세예요. 이제 70세 다 됐단 말이야. 그런데 김민웅은 일본에서 태어나가지고 오사카에서 태어나가지고 1961년에 귀국을 한 다음에 56년생인데 61년에 귀국을 했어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경복고등학교, 그 서울에 있는 명문고등학교 경복고등학교 졸업하고 그 다음에 아마 외대가 그 당시에는 후기대학이었을 거예요. 전기대학은 아마 좀 아쉽게 이렇게 잘 안 됐던 것 같고 외국어 대학 들어가서 외대 정외과에서 학사 석사를 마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기자를 해요. 저 김민웅이 코리아 타임즈 기자를 좀 하다가 그러다가 미국으로 유학을 가요. 미국 유학을 가가지고 델라웨어 대학에서 정치학 박사 과정을 degree는 따지 못하고 수료를 갖다가 하면서 그런데 한국에서 코리아 타임즈 기자 같은 걸 했었으니까 미국에서도 동아일보 기자를 해요. 미주 동아일보 기자. 뭐 그런 기자 생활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대학원 가가지고 박사 과정도 다니고 그랬던 사람인데 그런데 박사는 어디서 받았느냐? 미국에 유니온 신학대학 있거든요. 유니온 신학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목사 안수까지 받아요. 그래가지고 미국에 있으면서 미국의 길벗 교회라고 한 교회가 있는데 뉴저지에 있대요. 길벗 교회 담임 목사도 하고 그러다가 한국에 귀국해가지고 성공회 대학교에 가면은 NGO 대학원이 있는데 거기에 뭐 정식 교수는 아닌 것 같고 초빙 교수 역할을 하다가 그러다가 경희대에 미래문명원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는데 경희대 미래문명원 교수를 하다가 이제 잘리는 거죠. 그 다음 페이지. 그래서 그 김민웅 지금 뭐 이렇게 계속 그 반미적인 그러한 그 계속 글을 갖다가 계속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
근데 김민웅 씨가 미국에 있을 때부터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그 저거 보면 2003년 아니겠습니까? 뉴욕 뉴저지에, 미국의 뉴저지에 길벗 교회의 담임 목사이자 정치평론가인 김민웅이 노무현 대통령에게 2003년에 공개 서신을 보냈다. 고언, 그러니까 쓴소리를 갖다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저 위에 제목만 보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자신을 겸허히 돌아보는 대통령이 되라. 이 이야기를 목사님이, 그것도 한국에 있는 목사도 아니고 미국에 있는 목사님이 대통령한테 그걸 보낸 거예요. 그런데 왜 노무현 대통령이 싫었겠습니까? <laughs> 노무현 대통령, 김민웅 목사가 노무현 대통령이 좋았겠습니까? 싫었겠습니까? 싫었겠지. 왜 싫었겠습니까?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 누구라고요? 김민석이라고. 그런데 김민석이 노무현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경쟁했던 사람은 누구였느냐? 이회창 후보였는데 이회창 후보하고 경쟁하기 전에 그때 그 뭐라고 그럴까, 단일화 했을 때 그때 누구랑 단일화 했습니까? 정몽준이랑 단일화 했었잖아요. 그런데 정몽준의 책사가 누구였느냐? 김민석이었잖아요. 김민석 총리가 2002년도에 어떻게 했습니까? 2002년도에 서울시장 후보 민주당으로 나왔다가 그러다가 그 2002년도 말에 그 배를 갈아타가지고 정몽준 캠프에 딱 들어갔는데, 그런데 뜻밖의 단일화가 정몽준이 아닌 노무현으로 돼가지고 노무현이 대통령 됐어. 그러면 김민석 그 당시 그 뭐라고 그럴까? 전 의원이었겠죠, 그때는. 김민석의 형이었던 김민웅은 노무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아유, 형제간의 우애가 깊었으면 좋았을 거고 우애가 나빴으면 좋았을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김민웅, 김민석 형제는 형제간의 우애가 돈독한 것 같아. 어쨌든 김민웅 목사님이 봤을 때는 노무현 대통령이 짜증 나겠지. 그래서 2003년도에 대통령 된 지 1년도 안 됐는데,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뭐 3월 달인가 2월 달인가 취임식 그때 했잖아요. 12월 달에 그 대통령 선거에서 그 뭐야 승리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2월에 그 취임식 했겠네. 그러면은 2003년 2월부터 임기 시작했을 텐데 한 8개월밖에 안 됐는데, 그런데 노 대통령한테 그 뭐야 자신을 겸허히 돌아보시오, 그 네 자신을 알라, 뭐 이런 식의 공개 그 서한을 갖다가 보냈었고, 그 다음 페이지. 그러면서 어쨌든 전공이 정치학이었으니까, 정치학으로 박사까지 받았으니까 정치에 관심이 되게 많았던 목사님이 김민웅 목사였고, 뭐 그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에 저 김민웅 목사가, 김민웅 저땐 교수였나? 2010년이었는데 진정 인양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세월호인가? 저 때는 세월호가 아니었어요. 저때 진정 인양되어야 할 곳은 천안함이다. 그러니까 천안함 음모론을 김어준과 같이 주장했던 사람이 김민웅 목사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에 제일 황당했던 게 조국백서 추진위원장, 그래가지고 만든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촛불행동 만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국백서를 이제 조국백서의 추진위원장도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박원순 성추행 피해자 실명을 SNS에다가 김민웅 목사가 올렸었어요. 그 당시에는 2020년까지는 김민웅 목사가 경희대 교수였거든요. 그런데 그 성추행 피해자 실명을 SNS에다가 올렸고, 그 다음에 올린 거에서 끝난 게 아니고 뭐라고 주장을 했느냐. 그 박원순을 옹호했는데, 박원순 전 시장을 옹호했는데, 박원순 시장과 피해자라고 하지 않았었어요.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피해 호소인이란 말 있지 않았습니까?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피해자가 아니라고 보는 거지. 피해 호소인이란 말에는요, 박원순에 의해서 성추행 당한 그 여비서가 피해자가 아니다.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다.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란 뜻은 피해자가 아니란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저 김민웅 목사도, 김민웅 교수도 당시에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박원순과 피해 호소인은 평소에 다정한 사이였다. 그러니까 성범죄가 있었을 리가 없다. 라고까지 하면서, 그러면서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피해자의 실명이 드러나게끔 슬쩍 올려버려요. 그 다음 페이지 좀 띄워봐 주세요. 그래가지고 성폭력범 법 그 조항 좀 띄워봐 주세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법이 있는데 성폭력 처벌법이 있단 말이에요. 성폭력 처벌법 24조에 2항이 있는데 어떻게 되어 있느냐? 누구든지 뭐 수사기관이든 뭐 재판기관이든 그걸 떠나가지고 누구든지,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다 걸려요. 누구든지 피해자의 주소, 성명, 나이, 직업, 그 밖에 피해자를 특정하여 파악할 수 있는 인적사항이나 사진 등을 피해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 신문 등 인쇄물에 싣거나 방송 또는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공개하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그러면은 조금 전에 그게 24조 2항인가 그랬습니다. 저 밑에 보면 저기 2항에 50조 2항에 보면은 24조 2항을 위반해서 피해자의 인적사항과 사진을 공개한 자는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한다. 그래서 이게 그 김민웅 교수가 그 당시 김민웅 교수가 기소됐었습니다. 그래서 기사 좀 띄워봐 주세요.
그래가지고 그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언제냐? 야, 탄핵 그 계엄 선고 직전이네요. 10월 달이니까. 계엄 선고가 한 한 달 반쯤 전에 2024년 10월 15일에 김민웅 전 교수 그 집행유예 확정이 이렇게 됐습니다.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게 이제 그 기소되고 하니까 아마 경희대 교수는 계약직이었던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 계약직 교수였는데 이 계약직이 어떻게 됐느냐? 뭐 재계약이 안 됐겠지. 물의를 일으켰으니까. 그래가지고 김민웅 교수가 집행유예가 확정되고 그랬던 사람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저 김민웅 교수가요. 자기 동생은 그 전날 기념식에서 유엔군, 미군, 주한미군 이런 데다가 고맙게 생각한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잊지 않겠다. 이렇게 동생은 국무총리로서 희생에 보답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다음 날에 주한미군 물러나라. 양키고홈해라. 양키고홈이 고귀한 희생에 보답한다는 그런 뜻입니까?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상황이 어떻습니까? 오늘이 29일이잖아요. 협상할 날짜는 30일, 31일 이틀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나라는 다 협상이 끝났어요. 관세가 15%. 우리나라도 아이 설마 우리나라도 15% 해주겠지 이렇게 기대는 하는데 과연 그렇게 될 것인가 걱정이 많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아까 그 김민웅 씨 그 관련해 가지고 사진 같은 거 있었잖아요. 뭐 그런 것들 그것 좀 한번 띄워봐 주세요. 국무총리의 현직 국무총리의 친형이 어떤 행동을 갖다가 했느냐? 미국에 반대한다라고 한 내용을 공공연하게 저렇게 올리고 있으면 이게 미국이 뭐 바보입니까? 아니 동생은 저렇게 뭐 고귀한 희생 운운하는데 친형이라고 하는 사람이 양키고홈하라고 하면서 뭐 미국이 뭐 제국주의고 뭐 우리나라는 뭐 미제 트럼프는 뭐 양키의 뭐 양키 제국주의의 최첨단이고 뭐 그 아가리에다가 뭐 대한민국을 집어넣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고귀한 희생에 보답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총리의 말을 믿을 것인가? 양키 제국주의 아가리를 갖다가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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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총리님의 형님의 말씀을 믿겠습니까? 그 다음에 마음이 트럼프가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한국도 그래도 뭐 주한 미군도 있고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뭐 MAGA 뭐 shipbuilding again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봐줘라고 하다가 어이 대통령님 지난번에 오산 미 공군기지 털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야, 뭐 트럼프가 왔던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대통령님 지금 <laughs> 김민석 국무총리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김민석 국무총리가 옛날에 그 미 문화원 어쩌고 저쩌고 그 사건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지금 민주당의 당대표 되겠다는 사람이 미 대사관 관저에다가 뭐 신나 뿌리고 불 지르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 지금 당대표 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형님까지, 총리의 형님까지 그 뭐 트럼프 보고 양키 그 제국주의에 아주 그냥 극악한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는데요 라고 하면 저 같아도 기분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이게 웃을 일이냐고요. 우리나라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니, 제가 김민웅 목사님 뭐 이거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뭐 억울하고 뭐 그렇다라고 해도 할 말이 따로 있고 할 말이 있어도 타이밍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차라리 제가 일주일 뒤에 이제 8월 넘어가가지고 차라리 25% 그 두들겨 맞고 열 받아가지고 내가 그냥 이러이러하게 생각한다, 그럴 줄 알았다 양키놈들아 이랬으면은 그나마 아이씨 그 어떡하냐 뭐 그러면서 이럴지도 모르는데, 지금 다들 우리 국민들이 조마조마조마한 건데, 그런데 지금 같은 세상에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 국무총리는 제가 봤을 때 총리님은 기념식에서 좋은 뭐 그 기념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형님 입단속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다음 또 생각나는 게 박원순 전 시장을 옹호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또 누가 있었습니까? 최동석. 55년생 최동석, 56년생 김민웅. 그러면 나이가 뭐 60세 넘어가면 뭐 뇌가 어떻게 된다? 누가 그런 이야기 했습니까? 유시민인가? 어쨌든 그 말이 진짜 맞는 건가? 아이씨, <laughs> 그러면 저도 10년쯤 뒤면은 그 나이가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저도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듭니다.